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오월 이십이일 네, 수급박스 유망주를 잡아라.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으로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 계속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아, 자, 열한 시 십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이 영상은 휴대폰에서 제가 바로 어, 녹화를 하죠. 어, 그래서 어, 음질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이게 피씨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예. 요즘에 이제 모바일 세상 아닙니까? 네. 주식도 여러분들 손안에서 충분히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음, 자, 보시게 되면, 아, 그리고, 어, 저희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백 일 이벤트, 네, 백 일 이벤트는 이번 주말이 이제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 백 일 동안 육십육만 원, 어, 종목 사인 나갔죠. 오늘 나간 종목들도 시장은 안 좋아도 지금 어, 급등 모드로, 네, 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불타는 주식, 이건 단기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 그 다음에 수급박스 백 일 이벤트, 아, 사용 가능하게, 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나가고 또 수급박스 안에서 저희가, 어, 점검 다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추천 다 나가고 수급박스도 백 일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알에스 일육육팔 사삼팔육 이거는 이번 주말에 종료되니까요. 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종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새로운 놈 뭐가 있는지 한번 좀 살펴드리도록 할 텐데, 어, 양음블럭 만점 종목 리스트 한번 들어가 보죠. 그러면은 네오위즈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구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화승인더 칠 점 이 퍼센트, 한올바이오파마 칠 퍼센트, 영원무역은 어제 잡혔던 종목인 거죠. 그죠? 네. <clears throat> 이 종목군들 먼저 한번 보시죠. 네오위즈, 네오위즈, 네오위즈는 잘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야, 이거는 뭐 계속 매집이에요. 이 아래쪽은 전부 다 매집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 요 자리 매수 자리였죠. 그죠? 요 자리 매수 자리였죠. 그죠? 가장 최근에 어디입니까? 여기 매수 자리였죠. 양블럭 만점 나오면서 대량 거래 터지기 시작하는. 오늘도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급등 모드 좋아하시는 분들, 어, 또 바닥주라든지 변곡점에 사시는 분들은 좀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유하신 분들 영역이죠. 자, 그러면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화승인더. 화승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 합성수지, 그 다음에 그 아디다스 오디엠으로 만들죠. 그런데 화승인더하고 화승엔터는 이제 같이 보는데, 아, 실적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죠? 예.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주가 자체는 어떻습니까? 근래 들어서, 자, 옆으로 눕죠. 저점은 조금씩 올려가고 매집은 계속 들어왔습니다. 중간에 파란 블럭 한두 칸 다 의미 없고요. 그럼 하루 빠진 거예요, 여기. 근데 대량 거래도 아니고 그냥 주가도 별 영향 없어요. 그러니까 큰 물량이 아닌 거예요. 그러다가 블록박스가 만점으로 돌파하는 이틀 전에, 삼 거래일 전에, 그리고 오늘도 대량 거래 만점. 아직 부담 없죠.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략 대상이다.
공략 대상 아닙니까? 그죠? 예, 이런 것들을. 자, 오늘 변곡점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한올바이오파마. 얼마 전에 제가 휴젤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이 시간 통해서 한번 잡아드린 거 있는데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매집이죠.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이거 전부 다 매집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매집입니다. 중간에 물량 빠진 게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하루 이틀 이렇게 물량 나온 거 있지만 음봉 크지 않죠? 거래가 별로 없어요, 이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보시게 되면 요날 변곡점이었고, 그리고 오늘 오늘 대량 거래가 만들어지면서 양음블럭 만점 나오면서 매수 자금이 집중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한올바이오파마는 한 가지 딱 뭐 좀 생각할 게 뭐냐면 오월 십칠일자인가 대전식약청에서 한올바이오파마 니네 행정처분 받은 게 있어요. 어, 니네 삼 개월 동안 앞으로 물건 만들지 마. 그죠? 하지만 이것이 영업활동이나 판매를 중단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재고 팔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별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오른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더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오늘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오늘 개인들은 많이 뺏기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개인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뺏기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 그죠? 연기금 매수 들어오고 있는 거 체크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영원무역 한번 볼 텐데, 영원무역은 개인적으로 자, 포인트를 한번 든다면 요런 자리 매수 자리고요. 그 다음에 요런 자리 비비씨 양음블럭 만점에 매수 자리고요. 어, 어제 또 만점이었습니다. 어제 급등했죠. 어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 나고 오늘도, 그러니까 어제 매수해서 지금은 어떻게 보유하는 겁니다. 만점이면 자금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니까요. 이런 것들은 보유해도 되겠다라는 거죠. 제가 좀 전에 한올바이오파마 얘기하면서 최근에 휴젤 보겠습니다. 휴젤. 휴젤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음? 자, 이거는 필러. 어, 자, 이거 매집이죠? 이것도 매집이죠? 그죠? 근데 오늘 양, 양봉에 양의 블럭 한 칸. 그러니까 자, 어, 약한 매수 자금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뚜껑이 다시 한번 열릴 가능성이 있는데, 여전히 제가 볼 때는 아직 이격이 벌어진 게 없어서, 어, 매수 구간으로 괜찮다. 자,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뭐 엘엔에프나 후성이나 최근에 최근에 뭐 포스코 케미칼 이런 애들이 뭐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 약간 피로감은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시게 되면, 어, 뭐가 있냐면 나무가, 나무가 제가 나무가를 매수시켜 드린 거는, 음, 요때예요. 요때 양음블럭 만점 나오면서 변곡점 요날 매수를 시켜드렸어. 그러면서 무슨 얘기 드렸냐면 어차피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돌아서는 양음블럭 만점의 변곡점은 사서 가만히 있으면 여기저기서 다 추천 나오면서 매수를 시켜준다고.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 가만히 있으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은 수익 확대로 그냥 가는 거죠. 잘 보시게 되면 자, 카메라 모듈 관련한 종목입니다. 예, 자, 여기 변곡점, 양음블럭 만점, 비비씨 나온 거죠. 매수. 다음날 밑꼬리, 이거 매수해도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제 음봉인데 양, 음의 블럭 한 칸이죠. 이거는 약한 자금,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오늘 다시 세 칸 나오고 있어요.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어, 여러분들 뭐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 변곡점 잡히는 애들도 화승인더, 한올바이오파마, 그 다음에 코웰패션, 뭐 이런 종목군들인데요. 자, 코엘패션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코엘패션도 자, 보시게 되면 자, 비비씨 나왔던 자리 여기, 그 다음에 또 여기 아닙니까? 자, 여기 매수 자리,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 자리, 그 다음에 물량 좀 나왔다가 오늘 돌아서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괜찮아요. 그죠? 예, 이런 변곡점을 만들고 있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린 애들은 어, 만점 종목 리스트에서, 네, 만점 종목 리스트에서 어, 네오위즈는 보유 관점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승인더, 한올바이오파마 오늘 괜찮고, 영원무역 어제 잡혀있던 종목이고요. 그죠? 이 부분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개인들 대량 매도한 것들. 네, 개인들이 많이 물량을 뺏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삼천리 자전거, 카페 이십사, 골프존 이런 애들이 팜스코는 이틀 전에 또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삼천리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 거의 빨간 블럭만 있죠. 뭐냐면 약한 자금, 강한 자금이 그냥 수도 없이 들어온 거예요. 어제 만점 나오면서 급등 나왔고 오늘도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는 거죠. 물론 이런 것들은 지금 매수하는 건 아니에요. 저 만점 만들어지고 변곡점이 만들어진 자리에서 매수해야죠. 자, 카페 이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보시면 자, 이런 거 변곡점 아닙니까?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매수 자리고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파란 블럭이 하나, 두 칸 이런 건 다 의미 없어요. 이렇게 한번 물량이 나왔어요. 요날. 그죠? 요날. 그죠? 그런데 이게 그냥 눌리는 거예요. 이게 뭐 큰 의미는 없어. 그죠? 어제 만점 나오면서 카페 이십사가 두 자릿수 급등 나왔고 오늘 음의 블럭 한 칸이잖아요. 이거는 약한 자금이 매도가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숨고르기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종목들을 많이 에, 드릴 내용은 없고 한 요 정도로 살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특히 직장인분들은 음, 이번 백 일 이벤트는 이번 주말에 끝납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 나가고요. 여기 이헌상의 황금 배팅이라고 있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저희가 리뷰해드리고 종목 전략, 시황 전략, 그 다음에 예, 추천 종목군들 점검해드리는 게 전부 다 여기서 다 진행을 해드려요. 그죠? 예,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다 푸시를 보내드리니까요. 직장인분들 특히 따라하기 좋을 거예요. 아시겠지만 제가 이미 늦은 종목군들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들 많이 활용을 하시고 이 시간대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점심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